이런 전투기지는 처음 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비우스 기술은 확실히 특별하군요. 젤나가 유물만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놈들이 자치령 식민지를 공격하지 못하게 막으려면 트럭에 실린 유물로 각 구역을 파괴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트럭이 무사히 도착할 수 있게 호위해 주십시오. 트럭에 실어놓은 유물이 이 구조물을 무력화할 겁니다. 일종의 맞불 작전이라고 할 수 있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친구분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목표 구역은 여러분이 있는 위치에서 북쪽 가까이에 있습니다.
건설로봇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해.
거야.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이거 어떻게 감사해야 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광물이 더 있어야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모자라.
야, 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어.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후방 지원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기지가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빨리 움직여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예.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우주 쓰레기가 나 보물이지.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트럭 하나는 처리했군요. 대피하십시오. 곧 폭발합니다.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다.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자, 그 구역에는 이제 남은 게 없습니다. 놈들이 전투기지에서 공격하려면 시간이 더 걸릴 겁니다.
매번 그렇지만 이번에도 좋았어.
예비용 트럭 두 대를 준비해 놓았습니다.
건설로봇
동쪽으로 향하십시오. 금방 목표 구역을 찾을 수 있을 겁니다.
해야 돼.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왜, 왜, 진정하시고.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메비우스 특전대 놈들도 우리가 여기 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무기 데이터를 전초기지에서 이 전투기지로 전송하고 있죠. 기회가 되면 트럭을 저쪽으로 보내십시오. 그러면 데이터를 손상시켜 다른 곳에서 사용할 수 없게 만들 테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업그레이드가 광물이 모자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광물이 아,
적들이 트럭을 노리고 있습니다.
광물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끝내줘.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야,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보너스 목표 완료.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동맹이 타이밍일지도 몰라.
뭐라고요?
적과 교전 가스가 없어. 에이피엠을 올릴 시간이야.
준비 끝났습니다.
마음대로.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아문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저기 준비하고 있는 거야. 탐지기가 있어야겠어.
동맹이 전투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 업그레이드 끝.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가서 도와줘.
훌륭합니다. 구조물이 처리됐군요. 알려드립니다. 구역들을 처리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트럭이 목표 지점에 도착했습니다. 불이 붙기 전에 서둘러 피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아직 폭발시킬 구역이 두 개 더 남았습니다.
이번 건 네 도움이 필요하겠어, 미라.
저희 팀에서 트럭 몇 대를 더 조달했습니다. 트럭을 서쪽 구역에 가져다 놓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거긴 건설 못해.
네네. 조준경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전투투와
이들 연구 전초기지는 데이터를 전송해 다른 곳에 더 많은 무기를 구축할 수 있게 해줍니다. 트럭을 여기까지 호위해오면 연결을 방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임기 표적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교전을 펼치고 있어.
전함 출격함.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건설 로봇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해냈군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누굴 찾으시는?
친구군의 트럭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몬의 부하들이 트럭의 위치를 파악한 모양입니다. 공세에 대비하십시오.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교전을 펼치고 있어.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목표물은 정하셨습니까? 말씀하시죠.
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좋아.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뭐라고요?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처리할 구조물이 하나 줄었습니다. 이제 다른 트럭 차례입니다. 공격에서 벗어나십시오. 어서요!
교전을 펼치고 있어.
몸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힘내십시오. 딱 한 구역 남았습니다.
저 정도면 눈 감고도 날릴 수 있겠어.
트럭이 두 대 모두 도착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목표 구역은 현재 작전기지 남쪽에 있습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동맹이 지금
트럭을 좀 지켜주시겠습니까?
건설 로봇들이 박살나고 있어.
준비 끝났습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짜잔! 깜짝 선물 도착했어.
해내는 이제 구조물은 잔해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개시한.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이 트럭의 좌표를 노리고 있습니다. 경계를 늦추지 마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보고 필요해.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전투 중이야.
친구분의 트럭을 도와줘야 할 것 같습니다. 트럭을 보호하십시오.
노맨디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나쁜 소식입니다, 사령관 여러분. 트럭에 공세가 몰아칠 예정입니다.
농담이 아니라 나 이런 일들 정말 잘하지 않아?